예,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몇 페이지 할 차례입니까? 아, 선생님 표시된 건 삼십칠 번부터 할 차례인 것 같은데? 네. 삼십칠 번 소총이 나오고, 그죠? 아, 소총이니까 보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여러분들. 자, 소총심사위원회 보도록 합시다. 소총심사위원회는 상임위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비상임위원이 있죠, 여러분들. 그렇다. 자, 소총심사위원회 위원, 위원장을 포함한 위원은 다음에 해당하는 자 중에서 안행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께서 임명한다 그랬어요. 안행부 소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여러분들 경찰청장이 제청하는 거 아닙니다. 안행부 장관 제청, 밑줄 긋고 청장 제청 써놓고 가입표. 천장 제청 써놓고 가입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봤더니 법관 등 오 년 이상, 대학의 행정학, 정치학, 법률학 등 조교수야, 부교수야? 부교수 이상으로서 오 년 이상 재직한 자, 상급 이상 공무원, 고위 공무원단에 속하는 공무원으로서 삼 년이죠. 오 년이 아닙니다. 삼 년 이상 근무한 자 그랬습니다. 이 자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비상임위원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소청심사위원회 상임위원회 임기는 삼 년으로 하고 한 번만 연임할 수 있다 그랬어요. 한 번만 연임할 수 있고 다른 직무는 겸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비상임위원 나오죠? 그죠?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자들이 이제 비상임위원이 비상임위원으로 쭉 임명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그렇다. 보니까 상급 이상의 공무원, 고위 공무원단에 속하는 공무원으로서 삼 년 이상 근무한 자는 비상임위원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의 결격 사유 나오죠. 다음에 해당하는 자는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다. 공무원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자, 정당의 당원, 그랬죠, 여러분들. 공직선거법에 따라 실시하는 선거의 후보자로 등록한 자 등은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고, 이런 자들이 소청심사위원회가 됐을 때는 당연 퇴직 사유고, 삼 번 나오죠. 이게 시험에 몇 번 나왔다? 소총이 위원이 금고입니다. 금고. 자격정지라든지 벌금이 아닙니다. 이상의 형벌이나 장기의 심신쇠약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 외에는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면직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았다든지, 그 다음에 심신, 장기 심신쇠약으로 인하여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에? 본인의 의사에 반해 면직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다.
그러면 소총의 대상 보니까 징계처분, 강임휴직, 직위해제, 면직처분, 기타 본인의 의사에 반한 불리한 처분은 소총의 대상이 되는데, 기타 본인의 의사에 반한 불리한 처분이란 의원 면직, 전보명령, 대기명령, 정직 등이 있더라 이겁니다. 물론 부작위도 소총의 대상이 되고, 그러나 훈계라든지 공고라든지 내부적 결정 나오죠. 그 다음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당형퇴직, 당형퇴직 발령 이런 것들은 소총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훈계라든지 공고라든지 내부적 결정사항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당형퇴직의 발령, 당형퇴직, 자 이런 것들은 소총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그 다음 소총심사위원회 심사 나오죠. 소총을 접수했을 땐 지체 없이 당해 소총을 심사해야 되고, 이 번 소총을 접수한 때도 육십 일 이내에 가로 열고 소총이 자체 결정으로 삼십 일 연장 가능하여 재적용 삼분의 이 이상 출석과 출석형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한다 그랬습니다. 재적용 삼분의 이 이상의 출석과 출석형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하는 것도 하나 뭐가 있지 여러분들? 정규임용심사위원회라는 게 있다 그랬지? 정규임용심사위원회. 그 다음에 임시위원회 임명 나오죠. 소총심사위원회 위원수가 세 명 미만 세 명입니다. 세 명 될 때까지 안행부 장관은 임시위원회 임명하여 해당 사건의 심사결정에 참여토록 해야 되고, 안행부 장관은 재심 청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감사원은 파면 동그라미 파면을 요구한 사항에 대해서 소총에서 파면 의결되지 않았을 때는 며칠 이내? 일 개월입니다. 일 개월. 잘못 나왔어요. 일 개월이야. 일 개월. 십일 일이 아니고 일 개월을 잘못 보고 십일 일로 적어라 보네. 일 개월 이내 십 일이 아닙니다.